안녕하세요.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박지현, 김희재가 산청군에서 열리는 산청농특산물 대제전에 출격합니다. 아름다운 산세를 자랑하는 경남 산청군의 축제 소식이 있습니다. 먼저 산청에서 함양으로 이어지는 생초면 조각공원에서 제오 회 꽃잔디 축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산청군 생초면은 축구 감독인 박항서 감독의 고향으로 일대에 나름 이름이 있는 곳입니다. 박항서 감독과 관련된 볼거리는 없지만 주변으로 민물 고기촌이 유명하여 어탕국수, 쏘가리 매운탕 등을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조각공원 자체는 삼십 분여 산책을 할 수 있는 규모이고 공연이나 체험 등을 하다 보면 재미있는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같은 기간 산청읍 동의보감촌에서 산청흑돼지와 산나물 판매 행사가 있습니다. 산청 흑돼지는 산청에 오시면 꼭 맛봐야 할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신선한 돼지고기와 산나물로 주말 한 끼 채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산청 농특산물 대제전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초대 가수가 두 명이나 있다는 점입니다. 사월 십이일 금요일 개막식 행사에 김희재 가수가 초대 가수로 오후 두 시 출격합니다. 사월 십삼일 토요일에는 미스터트롯에서 이 위로 레이스를 마감한 박지현 가수가 꿀벌장군과 딸기공주의 듀엣가요제 초대 가수로 오후 두 시에 출격합니다. 사월 십이일 김희재 가수, 사월 십삼일 박지현 가수 팬 여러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